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아마릴리스의 이쁜 남자 은찬.
다니입니다.
안녕하세요.
Cause those hazard lights can't stop me.
오월 달이 시작되었고 일 개월 정도 이 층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고객님들이랑 열심히 일을 많이 많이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저는 이제 이사님 메인으로 들어가게 됐고, 다니쌤은 새로운 인턴 뉴페이스 진서씨랑 같이 하시게 되는데, 진서씨를 한번 몰래온 손님으로서 한번 맞이해볼까요? 진서씨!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하죠? 아, 이제 이 주 차 된 진서라고 합니다.
이 주밖에 안 됐네.
나 이 주 때는 진짜 다니쌤이랑 눈도 못 마주쳤는데. 멈춰!
멈춰!
진서씨는 다니쌤이랑 일하시면서 힘드셨던 거 없으세요?
아, 없죠, 전혀. 너무 행복합니다.
이럴 때 힘든 거 말해야 되는데.
힘든 거 많았나 보다.
너무 힘... 아니. 이제 이사님 인턴으로 가면서 다니쌤이 저한테 엄청 맞춰주셨다는 거를 한 번 더 알게 되는?
그 말은 이사님은
위, 위험한 발언 아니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사님이 저한테 안 맞춰주신다는 게 아니라 맞아요.
만족하지?
오, 속상해.
<laughs> 완전 팩폭이지?
조금이라도 연습을 할걸.
조금은 늦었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하려고요.
그치, 이제부터 하면 되지.
이제부터 일주일에 한 세 번씩 다니쌤 붙잡아가지고 진서님이랑 같이 스터디를 할 건데, 저희 연습 영상도 많이 올릴 거니까 고객님들 많이 봐주시고 나날이 늘어가는 저희의 실력을 봐주세요. 음, 날파리가 날아다니네.
너 혼자 이렇게 스터디 일정을 다 짠 거야?
아, 당연하죠. <laughs> 제 머릿속에는 광활한 우주가 있어요.
이 뭔 개소리야!
이사님 팀으로 넘어가면서 팀명을 정한 게 있거든요. 일단 제 옆에 계신 모든 분들은 다 가십걸이에요. 혹시 가십걸 아시나요?
알죠.
You know you love me? 가십걸. 음.
아, 좀 그렇다.
Yes, come on. 아, 그리고 이제 특급 서비스로 노래가 나가거든요. 다음 펌 고객님들한테 진서씨가 스티커 노래를 불러주셔야 돼요.
이거 아니야?
맞아요. 다운펌 고객님들 여기 이렇게 다운펌 누르면은 파지를 이렇게 대드리잖아요. 그러면은 파지를 이렇게 붙였다 떼었다 하면서 노래를 불러주셔야 되는데, 요거는 다니 은찬 메인 시그니처니까 꼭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나랑 일하면서 그렇게 한 적 없어.
멈춰!
멈춰!
너무 친해서 그랬나봐요, 고객님들은.
고객님들 안 친해야지 원래 하는 거야? 어색할 때.
<laughs> 낯가림 풀려고.
계획이 다 있구나.
근데 그것도 진짜 막 너무 바쁜데 막 사람들 막 다 왔다 갔다 하는데 저 혼자 막 이러고 있으면은
잘하더만.
음,
<laughs> 그랬나요?
<laughs>
다음에는 더 신박한 콘텐츠 기다려주시면서 스티커송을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죠, 이거? 같이 해주면?
너 혼자 부를 거지?
당연하죠.
응. 그럼 우리 빠져줄까?
네.
안녕! 안녕! 이제 다운펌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파즈를 이렇게 붙여서 다운펌 머리 뜨는 걸 이렇게 누르거든요. 그 파즈를 붙였다가 떼었다가 저희가 테스트를 보다가 그러면서 제가 생각했던 노래인데 같은 동료로 들어온 진서님께서 이거 연습하시고 힘내라는 의미에서 한번 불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한번 갔다가 슉 한번 이렇게 여기가 손바닥이 보여야 되고 얼굴 쪽으로 왔을 땐 손등이 보여야 돼요. 이게 기본 안무고 그냥 몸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시, 시, 시작. 붙였다 떼다리 붙였다 떼다리 너의 마음에 붙였다 떼줘요 붙였다 떼줘요 당신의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고객님 편한 자리로 안내해가지고 열처리 기계 넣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친구들 이제 진서님 새롭게 맞이했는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를 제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